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태탕을 준비해 봤습니다. 추운 겨울에 따끈하게 드시면 추운 몸을 녹여주기도 하지만 땀이 나면서 열이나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. 저는 오늘 생태탕에 미더덕을 많이 넣었는데요. 우리 집 공주님들이 특히 좋아하는 미더덕 씹히는 맛과 향이 생태탕에 풍미를 더해줄 겁니다. 재료를 오늘 풍족히 준비했어요. 생태 1마리, 고니, 생태 내장이죠. 내장, 그리고 알을 넉넉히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추울 때 한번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어서 가족들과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생태는 깨끗이 내장 쪽, 속, 겉, 물때, 비늘 이런 걸 깨끗이 씻어주어야 잡내가 없이 맛있고요. 고니랑 알도 분리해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 놓습니다. 무 하나는 나박나박 썰어주고요. 미리 물 1.5리터에 미더덕 한 근을 넣어서 끓여놓은 솥에 무 먼저 넣어줍니다. 여기에 마늘, 생강, 청양고추 한 스푼을 넣었는데요. 매운 거 싫어하신 분은 그냥 고춧가루 3스푼 넣으시면 되고요. 좀 매콤해야 또 더 맛있어서 저는 청양고춧가루 한 스푼을 더 넣었고요. 된장 3분의 1스푼을 넣으면 찌개의 국물이 구수한 맛이 납니다. 잡내도 없어지고요. 먼저 양념된 물에 알과 고니를 먼저 넣어서 끓여주고요. 양념이 잘 배이면서 끓여주면 알과 고니가 탱글탱글해집니다. 알과 고니가 탱글탱글 익어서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. 맛있게 더 드시려면 간장, 물, 와사비 1대1대1로 섞어서 소스 만들어서 찍어 드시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저는 여기 천일염 한 스푼으로 간을 했어요. 간은 식성에 맞게 맞추시면 됩니다. 소금으로 간을 하면 시원한 맛이 나요. 거품은 이렇게 걷어주셔야 잡내와 떫은 맛이 없어집니다. 거품은 끓이면서 계속 걷어주세요. 썰어놓은 파를 넣어서 끓여주다가 생태는 맨 마지막에 넣을 겁니다. 생태는 익으면 부서지는데요. 생태를 부서지지 않게 드시려면 마무리되는 단계에서 넣어주셔야 생태를 보들보들한 생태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맛있게 끓여지고 있는데요. 간을 보시고 매운 거 좋아하시면 고춧가루를 더 넣으시고요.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청양고추를 빼고 드셔도 됩니다. 양념은 가감하시면서 식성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생태 한 마리를 넣어주는데요. 이제 한번 우르르 끓여서 드시면 아주 맛있는 생태탕이 완성됐어요. 맛있게 드시고 추운 겨울날 따뜻하게 지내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